자, 구강에서 우리 구강에서 뭐의 키, 키 핵심 지문들은 어떠한 것들인가, 그걸 우리가 한번 보시죠. 자, 구강에서 무효와 취소는 일단 우리가 확정적 무효에 대해서 어떠한 효과를 발생할 건가. 자, 지문을 보시죠. 아주 중요한 지문들이에요. 빈출 지문들이니까 이런 지문에 대해서는 우리가 잘 우리가 정리를 해둘 필요가 있어요. 자, 확정적 무효입니다. 일단 확정적 무효라는 단서를 붙였어요. 첫 번째, 무효인 법률행위에 따른 법률효과를 침해하는 것처럼 보이는 위법행위가 있더라도 그 손해배상은 청구할 수 없는 거죠. 자, 그렇다면 두 번째, 계약이 불성립하였다면, 계약이 불성립했대요. 그러면 계약이 불성립했다면 무효행위 전환이나 법률 무효행위 추인 규정은 적용되지 않는다. 왜 그러냐면 계약이 불성립했다라는 것은 무효, 불성립했다라는 것은 성립요건의 부존재가 되는 거예요. 불성립이 되는 거죠. 그러면 무효와 취소와 추인은, 무효와 추인은 대표적인 뭐예요? 바로 효력요건. 우리 성립요건은 갖췄지만 효력요건이 흥결됐을 때 무효와 취소라는 단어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무효는 일단 처음부터 효과가 없는 것, 그게 바로 무효가 되고, 일단 취소라는 것은 유효했던 것을 뭐다 취소권자가 뭐다 취소를 해서 소급적으로 무효를 시키는 게 바로 그게 뭐예요? 바로 취소라고 그랬죠. 그러면 계약이 불성립하였다면, 그러면 계약이 뭐다 법률행위 성립요건을 결하였다면 이때는 전환이나 추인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 그럼 결론적으로 적용되지 않는다라는 게 결론의 의미가 나오고요. 세 번째, 법률행위 일부가 무효인 경우, 아, 이거는 우리 무효행위 재생과 관련돼서 무효행위 재생은 무효행위에 뭐가 있어요? 무효행위에 뭐예요? 일부 무효의 법리가 있고요. 무효행위의 전환과 무효행위 추인이 있죠. 그래서 대표적으로 무효인 법률이, 법률행위가 일부가 무효인 경우, 그러면 원칙은 전부로 무효로 하나 백삼십칠 조 일부 무효의 법리가 되네요. 이때는 무효인 부분이, 자, 무효인 부분이, 자, 무효인 부분이 뭐다 없더라도 법률행위를 하였을 것이라고 무슨적 의사, 가상적 의사라는 거예요. 가상적 의사가 인정되면 나머지 부분은 유효가 된다. 그래서 일부 무효의 법리는 첫 번째 일체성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가분성이 있어야 되고, 세 번째는 뭡니까? 거기에 대해서 무슨적 의사가 있어야 돼요. 가상적 의사가 있어야 된다. 가상적 의사가. 자, 그러면 삼 번과 관련돼서 우리 자주 출제되는 핵심 지문이 되고요. 자, 사 번에 매매대금의 가다로 말미암아 매매계약의 민법 백사 조가 정하는 불공정한 법률행위가 무효가 된 경우. 자, 백사 조에 대해서는 무효행위 추인에 대해서, 절대적 무효인에 대해서 무효행위 추인은 인정할 수 없죠. 그러면 무효가 된 경우라도 예외적으로 무효행위 전환에 관한 민법 백삼십팔 조가 적용될 수는 있다라는 거야. 그렇다면 우리 불공정 거래행위 민법 백삼 조와 관련돼서 무효행위, 무효행위 추인은 X고요. 무효행위 전환은 뭐다? 인정이라는 거야. 적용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오 번에 무효인 법률행위는 추인을 하더라도 추인을 하더라도 효력이 없다. 한번 무효는 영원한 무효다. 그러면 무효임을 알고 해야 돼. 무효임을 알고 무효인이 소멸한 후에 추인을 할 때, 그러면 당연히 한번 무효는 영원한 무효라서 그걸 알고 추인하게 되면 그때로부터 새로운 법률관계로 보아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확정적 무효와 관련돼서 첫 번째 일, 이, 삼, 사, 오에 대해서 다섯 개 지문은 반드시 정리해 둘 필요가 있어요. 자, 그러면 유동적 무효입니다. 자, 유동적 무효와 관련돼서는 아주 중요하다고 그랬어요. 여기 별표가 몇 개가 돼야 돼요? 별표가 세 개가 돼야죠. 그러면 유동적 무효, 그러면 첫 번째 채권적 효력은 없고요. 물권적 효력도 없고요. 거기에 대한 협력 의무는 발생할 수 있다. 그걸 기억해 둘 필요가 있어요. 그러면 첫 번째, 토지거래허가구에서 매매계약은 허가를 받기 이전에, 이전에 일단 무효임으로써 이행을 청구할 수는 없다. 채권적 효력은 발생할 수 없다. 이번에 토지거래허가 신청 절차의 협력 의무, 오, 협력 의무라는 키워드 잡았어요. 협력 의무는 인정됨으로써 이행은 청구할 수 있다. 협력 의무는 발생할 수 있다. 자, 세 번째, 토지거래허가구역 내에서 토지와 그 지상 건물을 일괄하여 매매한 경우 매수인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토지에 대한 매매 허가 있기 전에 건물만의 소유권 이전 등기를 청구할 수는 없다. 그렇다면 물권적 효력은 발생하지 않는다. 이 소리하고 똑같아요. 삼 번에 매매계약이 정지조건부 계약이었는데 그 조건이 허가를 받기 전에 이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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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성취로 확정돼. 이미 불성취로 확정됐대. 그러면 뭐예요? 확정적 유효가 된다. 확정적 무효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가 키워드네요. 핵심 포인트를 딱딱 잡아야 됩니다. 오 번에 당사자 쌍방이 이행 거절에 에이 명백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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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돼. 매매계약은 확정적 무효가 된다라는 거네. 자, 육 번 매매계약 체결 후 허가 지정이 어, 해제됐대. 해제되거나 재지정이 되지 않았대. 그렇다면 결론적으로 매매계약은 확정적 유효가 된다. 그래서 요 유동적 무효 관련돼서 핵심 지문들이 여섯 개. 요걸 딱 기억해두면 우리 유동적 무효와 관련돼서는 그렇게 큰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확인해 둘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을 우리가 보시도록 하죠. 자, 우리가 이제 무효와 관련돼서 봤고요. 이번엔 이제 유동적 무효, 유동적 무효가 봤고 확정적 무효에 대해서 봤고, 그러면 취소권과 관련돼서 대표적으로 취소권. 만약에 여기에 대해서 취소권이 붙었다. 그래서 취소권이 붙었다. 취소권은 뭐예요? 바로 일방적 의사표시에서 우리가 효과가 발생하는 게 취소권이에요. 여기에 대해서 이제 취소권자가 뭐냐? 취소권자는 제척하대성이요. 자, 취소의 상대방은 누구냐? 취소권의 상대방은 누구냐? 바로 직접 상대방이요.
자, 취소권의 방식은 뭐냐? 취소권의 방식, 취소의 방권은 방식은 불요식 행위요. 그 다음에 취소권의 방식은 불요식 행위요. 취소의 어떠한 소멸시효, 소멸시효와 관련돼서, 자, 소멸시효와 관련돼서는 몇 년? 삼 년, 십 년이 된다. 그래서 추인할 수, 추인이 있는 날로부터 삼 년이요. 법률행위 한 날로부터 십 년. 그래서 취소권의 기간과 관련돼서 취소의 방식, 취소권의 상대방, 그 다음에 취소권자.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뭐다 취소권을 포기하면 바로 추인이 돼. 그러면 추인과 관련돼서 대표적으로 법정 추인이라는 게 빠져나간다는 그런 걸 생각하면서 요 질문을 해결해 들어가도록 하죠. 자, 첫 번째, 법정 대리는 취소권이 있으나 임의 대리인으로부터 본인으로부터 취소권을 수권한 경우에만 취소권을 행사할 수 있다. 그럼 법정 대리는 법률 규정에 발생하죠. 임의 대리는 수권 행위로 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특별 소권이 있는 경우만 행사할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포인트를 줄 거는 일단 법정 대리인과 여기에 대해서 뭐예요? 임의 대리인과 관련돼서 우리가 살펴봐 줘야 되겠죠. 자, 두 번째입니다. 자, 취소할 수 있는 행위에 대해서 취소, 취득한 권리를 특정 승계한 경우는 취소권을 승계하나, 여기 봐봐요. 자, 여기 뭐라고 써놨어요? 취소권만의 특정 승계하는 것은 허용되지 않습니다. 요거 자주 출제되고 있어요. 요거, 요거는 눈을 크게 뜨고 보시라는 겁니다. 이거에 대해서는 눈, 눈동자가 되는 거예요. 눈동자. 자, 삼 번입니다. 자, 법률행위 일부분의 착오가 있고 그 법률행위가 가분적이고 그 나머지 부분이라도 유지하려는 당사자의 가상적 의사가 인정되는 경우는 일부만의 취소도 가능하다. 그래서 일부 무효의 범위는 일부 취소에도 정리가 된다. 적용이 있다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게 올해 뭐다 간접적으로 출제된 게 삼 번 지문이 됩니다. 사 번입니다. 취소할 수 있는 법률행위의 상대방이 확정되어 있는 경우 그 취소는 상대방에 대한 의사표시로 해야 된다. 그래서 의사표시죠. 이 말은 결론적으로 자, 취소권의 방식에 대해서 자, 취소권의 상대방과 관련돼서 그러면 취소의 상대방은 물론 결론적으로 직접 상대방이 되고 그래서 직접 상대방이 되고요. 자, 취소권, 취소의 방식은 결론적으로 불요식 행위라죠. 그 취소는 여기에서 상대방에 대한 의사표시로 해야 된다라는 거네. 그래서 명시적, 묵시적으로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요 두 개와 관련돼서 연결이 되는 거고요. 오 번은 추인은 취소 원인이 저기 종료된 후, 후에만 가능합니다. 법정 대리는, 법정 대리는 결론적으로 언제든지 추인할 수 있다. 법정, 여기에서 임의 대리인이 아니라 법정 대리인이라는 걸 잡아줘야 되고. 자, 여섯 번째, 취소할 수 있는 법률행위를 추인하면 이를 다시 추인할 수는, 취소할 수는 없습니다. 한 번, 뭐, 한 번 추인하면, 한 번 취소하면 그걸 다시 할 수는 없죠. 그래서 없다.
자, 칠 번째, 일곱 번째, 취소권은 취인할 추인이 있는 날로부터, 추인이 있는 날로부터, 추인이 있는 날로부터 삼 년 내. 이거는 바로 소멸시효와 관련돼서, 취소권의 소멸시효와 관련돼서 행사하는데 삼 년은 제척기간이에요. 제척기간은 즉 출소기간으로서 제척기간이 도과하였는지 여부는 당사자의 주장에 관계없이 법원이 당연히 조사하여 고려할 사항이다. 그래서 이 칠 번과 관련돼서 우리 제척기간은 뭐냐? 바로 제척기간이라고 그러죠. 이 제척기간은 무슨 기간이다? 바로 대표적인 법정기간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 법정기간이라는 것은 법률 규정에 규정을 해놨다라는 거야. 법률 규정. 그럼 법률 규정은 판사가 알아 몰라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판사는 결론적으로 바로 법원이 관계없이 당연히 조사하여 고려할 사항이다. 그렇게 연결이 되기 시작하는 지문이 됩니다. 그래서 취소와 관련돼서 열일곱 개 지문을 정확하게 확인해 주는 게 이게 가장 좋아요. 그래서 확정적 무효, 그 다음에 유동적 무효, 취소에 대해서 세 가지 파트를 잘 꾸려 놓으셔야 됩니다. 부탁드려요.